네, 종목톡톡 시청자 여러분, 김민재 전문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두의 종목톡톡 김민재 전문가입니다. 이제 현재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셔야 할 오늘의 주요 종목과 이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살펴보기에 앞서 시장의 흐름을부터 간단하게 좀 잡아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코스피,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에 낙폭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나마 회복해준 게 1.28%, 오늘 장중에 거의 2% 가까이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그나마 하락해준 부분을 좀 메꿔줘서 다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오늘 엄청나게 크게 좀 많이 내려왔다가 결국은 0.49% 이렇게 종가만 보면 뭐 얼마 하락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장중에는 훨씬 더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체감했을 때 요새 시장이 굉장히 좀 좋지 않다라고 느끼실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시장만 사실 좋지 않은 건 아니고요. 미국 S&P 500 같은 경우도 지금 선물지수를 보시면 장중에 뭐 0.47%까지 내려오고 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한국도 그렇고 지금 S&P 500 선물 같은 경우도 장중에 훨씬 더 많이 내려왔다가 그나마 반등 나온 수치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밖에도 뭐 일본 같은 경우에도 오늘 낙폭이 굉장히 컸었고요. 그리고 중국 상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큰 폭의 낙폭이 나오면서 세계 전반적인 시장 전체적으로 좀 좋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 한번 보시면 시장이 안 좋은 가운데서 개인들만 열심히 매수가 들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기관 같은 경우에는 순매도, 외국인도 마찬가지로 순매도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특히나 지금 기관 쪽, 연기금 쪽이 거의 한 달 가까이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장을 짓누르는 어떻게 보면 매도 주체는 연기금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결국 연기금 같은 경우에도 시장을 뭐 한국 시장을 빼기 위해서 하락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전반적으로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본인들도 수익을 좀 챙겨야 될 시점이다라고 해서 매도가 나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이 좀 중요한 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이 3월 4일인데 이제 좀 있으면 이제 3월 5일 새벽 2시에 이제 FOMC 회의가 열립니다. 여기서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이 또다시 발언을 할 겁니다. 지난번 발언에서도 뭐 금리가 지금 뭐 국채금리 10년물이 올라가고 있는데 인플레를 걱정하시기는 아니다. 그리고 금리를 올릴 생각도 없다라고 발언했는데 이러한 발언에 따라서 증시가 올라갔다가 10년물 국채금리가 전혀 반응을 하지 않고 오히려 다시 또 올라갔다 보니까 증시가 다시 내려온 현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 포인트는 이제 시장이 이 구두 개입을 통해서 발언했을 때 크게 반응을 안 했기 때문에 이제 구체적인 방안이 나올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FOMC 회의에서는 이러한 이 파월 연준 의장을 통해서 10년물 국채 금리를 낮출 수 있는 어떤 발언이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러한 발언을 통해서 이제 증시가 좀 어느 정도 안정을 찾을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은 여기서 정리를 드리도록 하고요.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모두 다 하락하는 모습, 뭐 몇 개씩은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상승의 종목들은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기존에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반등이 나온 거고요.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호재가 있었기 때문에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대부분 오늘 하락했다, 시장이 그만큼 좋지 않았다고 보시면 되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15개의 순위를 봤을 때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느 정도 몇 종목은 상승이 나오지 않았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 셀트리온이라든지 HLB 이런 종목들은 그동안 엄청나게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조금 올라와줘야 되는 종목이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밖의 종목들은 대부분 오늘 하락하면서 마찬가지 시장과 함께 대부분 하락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시장 분석은 간단하게 이 정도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리를 하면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약세를 보였다. 근데 이제 곧 있을 몇 시간 뒤 열릴 이제 파월 의장의 발언에 따라서 증시가 어느 정도 좀 반등을 꾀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시장 브리핑은 이 정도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종목에 관련된 몇 가지 이슈의 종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은 제가 SK하이닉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장 대비해서도 굉장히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다른 부분은 아니라 최근에 EUV 장비를 대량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사실 이 EUV 장비 같은 경우에는 극소량의 기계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번에 운 좋게 대량으로 구입을 할 수가 있게 되면서 그 모멘텀으로 지금 시장은 횡보하면서 빠지고 있는데 오히려 올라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장 때문에 못 간 수준이 겨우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저는 이 종목을 18만원까지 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손절가라기보다는 일단 13만원 정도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추가 매수를 하셔라, 아니면 신규 매수 하셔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려오면 더 사야 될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SK하이닉스는 지금 현재 시장 대비해서도 훨씬 더 강하고 혹시라도 내려주면 적극적으로 사야 될 종목이다 라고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포스코 보겠습니다. 아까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 몇 종목 수익이 나온 종목도 있었는데 그게 바로 포스코였습니다. 오늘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이 수소 관련된 이슈가 있으면서 포스코 계열사들이 전체적으로 다 올라갔습니다. 이러한 부분 때문에 사실 상승이 나왔던 건데, 지금 여태까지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리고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올라갔다라는 부분은 어느 정도 시장의 영향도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포스코 같은 경우는 현재가 수준에서 이제 전량을 수익 실현해도 크게 아까울 종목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이 32만원대 초반대 가격대부터가 이제 본격적인 매물 구간입니다. 가장 높았던 가격대가 지금 이제 도착을 했기 때문에 이 구간대에서 오늘 맞고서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포스코 종목들은 오늘 상한가를 마감하거나 훨씬 더 높게 올라갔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주요 매물대가 바로 코앞에 있다 보니까 이제 올라갔다가도 맞고 떨어졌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좀 수익을 챙길 시점이다 라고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SK케미칼 보겠습니다.
이 SK케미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최근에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하락이 나왔다고 말씀드렸고, HLB도 한가가 있었고, 지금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도 급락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는데, 제약바이오가 그만큼 투자 심리가 좋지 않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SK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이 백신 접종 후에 사망자의 좀 수가 늘었다라는 부분 때문에 악재를 받고 오늘 추가적인 낙폭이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 낙폭이 조금 안 좋은 이유는 그동안 지켜주던 어떻게든 지켜주던 가격대가 깨고 내려가는 악재였기 때문에 추세적으로 더 내려올 수 있는 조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가 수준에서는 이 종목을 보유하신 분들은 절반이라도 좀 매도 대응을 하자라고 말씀드리고요. 아직까지 그렇다고 이 종목 전량 팔지 말자고 말씀드린 이유는 내려갔을 때 어쨌든 아직 하단에 강한 지지라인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올 동안 이걸 그냥 보유하기보다는 현재가 수준에서 대응하자, 절반은 대응하자. 그리고 목표가 역시도 지금 35만원 정도로밖에 잡아드릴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긴 기간 동안에 이 구간에서 지지와 저항이 자리 잡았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35만원에서는 또 부딪히고 멈춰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현재가 수준에서 절반 정도 정리하시고 27만원대 초반대에서 반등 나오게 됐을 때에는 35만원에서 정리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삼성SDI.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워낙 다들 좋아하셨던 종목인데 요즘에 낙폭이 나와서 조금 힘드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2차전지 종목이라든지 지금 5G 종목도 같이 이런 성장주들이 최근에 계속 좋은 흐름이 나오다가 이제 인플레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는 가치주로 좀 수급이 몰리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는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제 낙폭이 어느 정도 좀 멈춰질 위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한 4거래일 가까이 지금 멈춰 있는 수준인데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지금 보유하고 계신데 손실인분이라면 추가적인 낙폭이 조금 더 나올 수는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대형주이기도 하고 2차전 종목들이 아직까지는 추세를 돌리는 흐름이 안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조정 가능성을 열어두고 분할로는 매수하자, 분할로는 추가 매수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이 지금 손실 중이신 분들이라면 비중을 분할 관점으로, 만약에 내가 비중이 10% 있다라고 하면 3%씩 끊어서 3분할로 해서 3%, 3%, 3% 나눠서 매수하는 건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일단 현재 가격대 구간에서 멈춰있기 때문에 여기서 3% 정도는 신규 매수도 가능하고 추가 매수도 가능하다. 그리고 혹시라도 내려줬을 때에는 이 55만원대 초반에서도 또 추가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국은 최고점을 돌파해줄 종목입니다. 근데 지금 당장에 추세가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매수세가 좀 안 들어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은 더 많은 상승을 보여줄 종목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조정 구간이 매수의 기회인 종목이다. 하지만 지금은 타이밍은 조금 봐야 되기 때문에 분할로 담아가자 라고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상한가 간 종목이죠. 이 서연탑메탈, 오늘 보시는 것처럼 상한가에 마감이 됐는데, 기존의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이제 이 해당 정치인이 이제 검찰총장직을 사퇴하겠다라는 발언을 하면서 이제 오히려 대선 쪽으로 넘어오는 게 아니냐, 정치 쪽으로 넘어오는 게 아니냐라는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급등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부분 때문에 일단은 지금 현재 손실인 부분이 거의 없겠죠. 그쵸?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일 최고점이 오늘 근처까지 왔기 때문에 이 종목을 산 사람 중에 손실인 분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분 때문에 안전하게 일단 현재가에서 절반은 챙기자. 왜냐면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라오기도 했고요. 그리고 검찰총장직을 사퇴를 했다라고 하지만 정치 경험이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대선에 뛰어들었을 때에도 점점 지지율이 좀 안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래서 현재가에서 절반 정도는 챙겨놓고 10,000원 정도를 깨지 않으면 보유, 10,000원을 이탈하게 되면 전량 수익 실현이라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현재가에서는 절반 정도는 챙겨놓는 게 가장 안전한 투자를 할 수 있다라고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주은행, 최근에 굉장히 가파른 상승이 나왔었던 종목인데 조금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왔다라고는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절반은 챙겨두자라고 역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을 보시면 기존에 저항받고 돌파가 되지 않았던, 그리고 박스권 하단까지 지금 주가가 올라왔기 때문에 8,800원에서 지속적으로 돌파가 안 됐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 8,800원에 어느 정도 돌파가 돼서 절반만 수익 실현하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 구간대에서 맞고 떨어졌고, 그 다음에 또 올라갔다 맞고 떨어졌을 때 낙폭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이번에도 만약에 맞고 떨어진다라고 하면 또다시 조정기간이 길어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러한 부분 때문에 현재가에서 절반은 수익 실현하자. 근데 절반을 남겨놓는 이유는 기존에 돌파가 되지 않았던 이 가격대가 지금 오늘은 어쨌든 돌파가 돼서 버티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추가적인 상승도 역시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절반은 챙겨놓고 나머지 절반 원까지는 한번 끌고 가셔도 괜찮다라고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충분히 일단은 상승 여지를 남겨두고 있어서 절반만 챙기시고 절반은 보유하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셀리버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리버리도 지금 보시면 제약바이오주가 전체적으로 투자 심리가 별로 좋지 못해요. HLB도 하한가를 갔었던 것도 알고 계실 거고, 최근에 한미약품도 급락이 나왔었는데 지금 뭐 셀트리온도 많이 하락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 때문에 제약바이오가 지금 투자 심리가 좋지가 못해서 들어가도 사실 크게 재미를 볼 수 있는 시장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주가가 멈춰주고 반등이 최근에 나오고 있는데 이건 기술적 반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에 약 9월달부터 11월달까지 지속적으로 돌파가 안 됐었던 이 10만 9,500원대 가격대를 돌파를 한 순간부터 이제 상한가를 두 번 치면서 급등이 나왔었는데 그 가격대까지 지금 내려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술적으로 지지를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약바이오 투자 심리도 좋지도 못하고 기술적으로도 그냥 단순한 반등이기 때문에 목표가는 박스권 가장 상단 16만원 정도로 잡아드리고요. 하단으로 내렸을 때는 10만 9,500원이 내려가게 되면 이때처럼 투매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를 지켜주는 선에서는 보유하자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으로 마치려고 했는데 하나만 더 볼게요. 오늘 어쨌든 포스코 종목들이 조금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포스코 엠텍이라는 종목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포스코는 제가 전량 수익 실현하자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매물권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약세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승폭이 지금 3%밖에 안 나오는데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까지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오늘 호재를 통해서 그동안 돌파가 안 됐던 8,000원이 돌파가 됐다는 점입니다. 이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오늘 뭐 포스코 종목들이 올라가서 올라간 것도 있지만 추가적인 호재가 더 있습니다. 바로 이 희토류 관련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미국과 중국이 사이가 안 좋기 때문에 이 희토류 관련된 종목들이 계속 좀 이슈를 받고 있어서 이 희토류 관련된 종목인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상승이 더 가능하다. 그래서 일단 더 지속적으로 보유해서 가장 매물대가 지금 좀 두꺼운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 이 9,700원까지는 일단은 한번 끌고 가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의 이슈 종목들까지도 모두 한번 쭉 훑어본 것 같고요. 지금 항상 오늘 시장에서 좀 눈여겨봐야 될 이슈라든지 종목들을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래에 있는 뭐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